어, 이거 중고야, 중고. 그래도 어디야, 바꿔준 게. 오늘도 삼십이라는데.
안녕하세요, 니아입니다. 어, 첫 화면부터 웬 아, 중고? <laughs> 오늘의 주제예요. 내가 어, 이런 시골 동네에서 살 수 있나, 또 여기가 어딘데 여기까지 올 수 있나, 내가 살 수 있는 성격이 되나를 한번 어, 제가 설명드릴 때 어, 공감하시는지 한번 느껴보시고 이민 결정하세요. 열심히 일하고 퇴근해서 어, 저녁 식사를 데크에서 하고 있어요. 어, 다른 유튜브처럼 아주 화려하게 차리고 싶은데 다들 이렇게 살죠? 너무 어, 어, 뻔질하게 차려서 먹지 않으시죠?
이건 뭐예요? 또 닭고기예요? 정신들 좀 차려요. 말을 안 해.
이렇게 일하고 어, 식구들과 저녁 먹는 시간이 제일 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시간. 일찍 저녁 먹고 나면 어, 해가 길어서 음, 나머지 시간은 취미생활을 해요. 신랑은 운동하는 걸 좋아하고요. 저는 방구석에 앉아서 유튜브 보는 거 좋아하고, 또 가끔은 이렇게 아주 가끔은 어, 운동이랍시고 골프를 연습할 때도 있어요. 아주 가끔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실력이 늘진 않아요. 음. 아, 오늘의 주제는 외국에 살다 보니까 새로운 것보다는 쓰던 게 좋고, 또 빨리빨리보다는 꼼꼼하거나 음, 실수 안 하는 거, 그런 쪽으로 사람이 바뀌고요. 또 아주 막 화려하거나 불편하거나 아, 한 번만 쓰는 거, 이런 거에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살림살이도 어, 남이 어떤 걸 갖고 있나가 중요하지 않고요. 내가 내 취미생활에 필요한 게 자꾸 늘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골프 용품이 어, 좋은 것도 아니고 또 음, 아주 비싼 것도 아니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어요. 어, 첫 화면에서 어, 에어컨이 고장났는데 새 걸로 바꿔주는 게 아니라 아, 중고, 여기서는 세컨핸드라고 하는데 그걸로 갈아줬는데 일단 나오기만 하면 어, 그닥 사는데 문제가 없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보여지는 그런 눈이 있잖아요. 누구네는 이런 거 했는데, 누구네는 이런 거 얼마짜리 샀는데, 이렇게 살면서도 뭔가 아닌 것 같아서 그게 늘 불편했거든요. 외국에 살면 내가 만들어서 하는 걸 더 값어치 있게 생각하고 또, 어, 내가 뭔가, 아, 만들어 먹는 걸 더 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익숙해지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내가 뭔가, 아, 하는 걸, 손으로 하는 걸, 내 마음이, 어, 누가 시켜서 하면 그런 건 정말 힘든 일이잖아요. 할 수 있다면 외국 어디에 살아도 잘 사실 거예요. 어, 꼭 나는 새 것만 원해야 되고 나는 좋은 것만 찾아야 되고 맛있는 집만 찾아서 살아, 다닌다 생각하면, 어, 이 작은, 아, 핼리팩스에서는 아마 일 년도 차 못 사실 수도 있어요. 맨날 가는 곳만 가야 되고요. 어, 바뀌지 않는 환경에 굉장히 지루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어, 사계절이 확실하게 있지만 그게 반복적으로 변하지 않게 항상 같은, 아, 시간에 같은 타임으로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에 익숙하지 않은 우리들한테는, 어, 힐링을 할 수 있는, 어, 타이밍에도 힐링이 되지 않고 굉장히, 어, 어수선하면서 new를 찾게 되거든요. 새로운 것이 없으면 왠지 불안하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어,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어, 내가 이렇게 뒤처져서 사는 건가? 내가 왜 여기까지 왔나 하는 후회도 하실 거예요. 어, 저는 외국에서 살면서, 음, 어, 그런 생각을 하, 가끔 해요. 어, 타이, 아, 타임머신을 타고 내가 백투더퓨쳐, 백, 백투더퓨쳐를 한 것 같은? 어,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뒤로 나와서 마음도 몸도 좀 젊어진 것 같은, 어, 시간이, 어, 앞으로 흐르지 않고 백으로 흘러서 뭔가 할 수 있는 찬스가 더 있다는 그런 생각들이 들기도 하고요. 굉장히 여유 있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민을 생각하신다면 이런 시골에서 살면서 여유로워지는 마음을 같이 한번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